할렐루야. 네, 이 새벽에 예배 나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말씀이 이긴다라는 제목으로 잠깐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레미야 지금 말씀을 쭉 이제 보고 있는데요. 오늘 38장 14절부터 오늘 본문입니다. 큐티를 쭉 주일날도 잘 하시는 분들은 어제 말씀이 무엇인지 알겠지만 혹시 또 주일이라 바빠서 못하신 분들도 있을 수 있어서 잠깐 앞에 어떤 이야기가 전개됐는지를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야 이해가 잘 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드기야는 지금 유다의 왕입니다. 근데 시드기야가 예레미야에게는 이렇게 호의적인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상태인데 38장 초반에 보게 되면 이미 21장에서도 예레미야는 어떤 예언을 했냐면 바벨론에 항복해라, 항복하는 것이 여호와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예언을 하였습니다. 그랬더니 수많은 방백들이 부정탄다고 이런 얘기를 하면 이제 군인들이 사기가 저하되어서 우리 유대의 나라가 이렇게 건강하게 설 수 없다라는 이런 생각들이 팽배하여서 이제 예레미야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있었습니다. 또 그런 가운데 오늘 38장 초반에 보게 되면 예레미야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었냐면 또 그대로 기회가 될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예언을 했습니다. 어떤 예언을 했냐면 바벨론에 항복하는 것이 여호와 하나님의 뜻이다. 그것만이 지금 현재 이 유대 나라가 생명이라도 보존할 수 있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얼핏 보면 마치 타협하는 것만 같아 보일 수 있지만 이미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와 우상숭배로 인해서 하나님의 큰 계획 가운데 이 유다를 바벨론의 포로가 되게끔 하고자 하는 큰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바벨론에 항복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죠. 그래서 그 말씀을 받은 대로 예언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때 당시에 시드기야 주변에 있었던 고관들, 방백들은 그들의 입장들을 생각을 했던 거죠. 타협을 하게 되면 안 된다. 또 이 주변 분위기는 친애굽을 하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다. 바벨론에 우리가 항복을 하여 그쪽으로 붙으면 우리나라가 위험해질 수 있다라고 하는 정세에 맞물려서 결국은 이 예레미야의 예언을 받아들이기는커녕 이제 구덩이에 빠뜨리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구덩이라고 하는 것은 앞에 이 밑에는 넓고 위는 이렇게 좁아요. 그래서 빠져나올 수도 없고 물도 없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제 죽는 것은 시간 문제였던 이런 상황에 이 사람이 예레미야였죠. 이런 상황일 때 엘리멜렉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람이라 할까요? 하나님의 감동하심을 입은 사람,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시드기야를 찾아가서 예레미야는 선한 사람이다, 그리고 참 예언을 한 사람이다 라는 식의 좋게 이야기를 하며 방백들이 도리어 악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시드기야는 어떤 신앙적 지조나 어떤 자기의 생각을 가지고 예레미야를 구덩이에 빠뜨리기도 하고 빼내는 것이 아니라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우유부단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번에도 또 결국은 이 시드기야는 예레미야에 대해서 어떤 특별한 반감이나 좋지 않은 감정이 없기 때문에, 아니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선지자라는 것을 잘 알아요. 그래서 예레미야를 불러다가 말씀을 또 듣고 싶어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자세하게 나한테 얘기해봐라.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나한테 예언하셨냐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게 어떤 의미냐면 이 시드기야는 예레미야에게 좀 자기가 좀 듣기 좋은, 또 사실 상황 가운데 좀 마음적으로 좀 편안한 예언을 듣고 싶었던 거죠. 그러니까 바벨론에 타협해라 뭐 이런 얘기가 아니라 뭐 이렇게 살면 길이 있습니다, 저렇게 살면 됩니다 라는 식의 이전에 예레미야가 예언했던 그 말씀과는 좀 다른 자기의 좀 기대치를 충족시킬 수 있을 만한 예언을 혹시 해주는 게 없나라는 식의 예레미야에게 물어봤던 거죠. 그랬더니 오늘 말씀 너무나 길기 때문에 다 읽자면 너무 시간이 오래 가서 못할 것 같아서 이게 중요한 부분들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예레미야가 이 시드기야 왕에게 말씀을 합니다. 특별히 15절을 보게 되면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왕에게 아시게 하여도 왕이 결코 나를 죽이지 아니하시리이까? 가령 내가 왕을 권한다 할지라도 왕이 듣지 아니하시리이다. 여기서 왕이 결코 나를 죽이지 아니하시겠습니까? 라고 하는 것은 강한 긍정을 의미하면서 이제 내가 이렇게 해도 왕은 나를 죽일 거잖아요 라고 하는 부정적인 이 예레미야가 시드기야를 경험하고 겪었던 바에 의해서 이렇게 한다 한들 시드기야는 내 말 듣지 않을 것을 압니다 라는 이런 부정적인 뉘앙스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16절 보니까 시드기야 왕이 비밀이 예레미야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우리에게 이 영혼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너를 죽이지도 아니하겠으며 네 생명을 찾는 그 사람들의 손에 넘기지도 아니하리라 하는지라. 아멘. 자, 이 시드기야를 저는 보면서 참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좀 어느 정도 잘 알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맹세까지 하면서 하는 말이 영혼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러니까 이 시드기야는 생각하기에 하나님은 어떤 존재냐? 우리 인간 자신을 비롯하여 예레미야하고 대왕이 예레미야 포함시켜서, 아니 좀 더 확대를 시켜볼까요? 우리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 창조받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영혼이라는 것을 잘 아는 사람이죠. 이렇게 하나님을 향한 지식과 이해는 바르게 가지고 있는데 잘못된 적용, 잘못된 순종을 하고 있는 이 시드기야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이렇게 내가 하나님을 두고 맹세하는데 네가 어떤 말을 하든지 내가 너를 죽이지도 않고 너를 지금 구덩이에 빠뜨렸던 이런 고관들에게도 넘기지 않을 거야 라고 맹세를 합니다. 그랬더니 예레미야가 17절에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이르되 만군의 하나님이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만일 바벨론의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면 네 생명이 살겠고 이 성이 불사름을 당하지 아니하겠고 너와 네 가족이 살려니와 네가 만일 나가서 바벨론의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지 아니하면 이 성이 갈대아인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들이 이 성을 불사를 것이며 너는 그들의 손을 벗어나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결국은 예언이 똑같았어요. 이전에 항복해야 됩니다 라고 하셨던 이 하나님의 말씀과 이 예레미야는 또 동일한 모습으로 있게 될 일을 이야기합니다. 항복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리고 항복을 해야 생명도 부지하고 또 자녀들도 살고 우리가 이 민족을 그래도 이 상황에서 지킬 수가 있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얼핏 보면 과연 그럴 수 있을까? 이 시드기야는 믿음이 아무래도 부족하고 영적인 시각이 좁은 사람이니까 뭐 믿을 수가 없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 인간적인 판단과 선입견과 이런 시각으로 보았을 때 이렇게 하는 것이 과연 주님의 뜻이라고 라고 생각이 되어져서 주저주저하고 아니 결정 못하고 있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선하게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왜냐하면 바벨론에 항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시드기야는 이제 19절 보니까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나는 갈대아인에게 항복한 유다인을 두려워하노라. 염려하건대 갈대아인이 나를 그들의 손에 넘기면 그들이 나를 조롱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그러니까 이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를 굉장히 좋아도 해요. 그리고 또 말씀도 듣기를 원하고 뭔가 조언도 듣고 싶어하는 이런 모습은 있는데, 결정적인 순간에 이 시드기야의 문제는 뭐냐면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선지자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대언하는 종인데 예레미야 말을 이 정도쯤이면 들어야 되는데 아직도 결정적인 순간에 이 시드기야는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이 주변 상황, 방백들, 나를 두렵게 하는 것들을 더 의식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릇된 판단을 하는 거죠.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에게 참 이런 것이 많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매일 매주같이 주일날 설교 말씀을 통하여 듣기도 하고 또 큐티 하시는 분들은 말씀을 또 이렇게 말씀 묵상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영적인 영안이 열리지 않고 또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지 않고, 아니 은혜를 주시는데 우리가 마음이 정말 굳어진 상태가 되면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너무 상황을 바라보는 것 같아요. 상황이 너무 커 보이니까 타협을 하게 되고 하나님의 뜻보다는 세상에서 말하는 어떤 좀 지혜로워 보이는 어떤 그런 기계를 쫓아가게 되는 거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이 시드기야와 같은 결정을 하지 말아야 될 줄 믿습니다. 시드기야는 하나님보다는 방백들을 두려워했고 이 방백들이 자신의 앞길을 어렵게 할 거라고 하는 이 두려움이 결국은 이 말하는 말 가운데 지금 드러나고 있잖아요. 내가 타협을 하게 되면, 아니 내가 바벨론에 항복을 하게 되면 우리 고관들이 나를 어렵게 할 거라는 거죠. 이미 시드기야는 마치 레임덕이 온 것만 같은 정권의 힘이 정말 약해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고관들이 반대를 하고 고관들이 심지어 의견을 모아서 오게 되면 자신 스스로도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질 것 같으니까 그것이 두려웠던 겁니다. 그럴 때에도 이런 이야기, 조롱을 받고 자신의 입지가 약해질 것을 두려워하고 있는 이 시드기야, 그렇게 예레미야에게 얘기를 하지만 예레미야는 20절에 계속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예레미야가 이르되 그 무리가 왕을 그들에게 넘기지 아니하리이다. 원하옵나니 내가 왕에게 아뢰은 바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그리하면 왕이 복을 받아 생명을 보존하시리이다. 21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자, 하나님께서 이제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면 생명도 부지할 수 있고 나라와 가족도 생명을 유지할 수 있다. 최악의 상황이지만 그래도 가장 그나마 이상적인 상황으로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저는 큰 전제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보통 주님을 믿고 또 주님을 따라갈 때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적 선택에 대해서, 인간의 선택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예레미야서에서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뜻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뜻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의 멸망과 이스라엘에게 향하신 그 심판을 계획하셨단 말이에요. 바벨론의 등장과 더불어 이스라엘 침략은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초반부에, 예레미야 초반부에 이제 북쪽에서 갈대아인이 일어난다라고 예언을 했죠. 그게 바로 바벨론이란 말이에요. 바벨론이 등장을 해서 이제 예루살렘을 침공합니다. 이것도 하나님의 큰 계획 가운데 있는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바벨론 왕이 침입해서 예루살렘을 정복한다는 사실은 유다가 받아들여야 할 현실이에요. 이거를 이럴 수는 없어, 하나님 뜻을 거두어 주소서, 어찌 나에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라고 항변하는 것이 믿음이 좋은 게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다 보면 어떤 경우에는 하나님이 내가 너무 인간적 이 한계로 인하여 인식하지 못하고 또 이해하지 못하고 우리가 판단하지 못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이미 이 유다 백성들을 향하여 주사위를 마치 던지듯이 결정한 계획들이 있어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겠죠. 하나님은 머리털도 다 세신 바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태초전에 우리를 다 예정하시고 계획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이미 큰 그림을 그리시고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 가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그 주권을 일단은 신뢰하고 믿는 데에서 신앙은 사실 출발합니다. 마치 내가 하나님의 큰 계획과 어떤 섭리를 인간적인 어떤 노력으로 바꿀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전제가 굉장히 큰 불신앙을 초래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지만 예레미야서는 여전히 시드기야와 유다가 선택할 수 있는 여지가 있음을 또한 여전히 남겨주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이 여호와 목소리를 청종하면 살 것이고 또 불순종하면 너희가 저주 가운데 놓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과론적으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큰 계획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다라고 믿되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어떠한 모습으로 한 걸음 한 걸음을 살아가야 되는가? 주님 앞에 순종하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를 예정하셨고 계획하셨는지 지금 모르잖아요. 그렇죠? 그럼 우리가 운명론적으로 다 하나님이 예정하셨대, 우리가 예정하셨으니까 그냥 살면 하나님이 인도해 가시겠지라고 받아들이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적용입니다. 우리가 말씀에 입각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예정과 우리의 인생을 알고 우리를 인도해 가고 계시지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냐면 너희의 생명과 사망의 선택에 따라서 너의 앞길이 어떻게 달라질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명령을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말씀 제가 방송실에 부탁을 드렸는데 혹시 신명기 예레미야서 21장 8절하고 10절 그리고 신명기 11장 혹시 준비가 됐나요? 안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레미야서 21장 8절부터 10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라. 너는 이 백성에게 전하라 하셨느니라. 이 성읍에 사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니와 너희를 에워싼 갈대인에게서 나가서 항복하는 자는 살 것이나 그의 목숨은 전리품 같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얼굴을 이 성읍으로 향함은 복을 내리기 위함이 아니요 화를 내리기 위함이라. 이 성읍이 바벨론 왕의 손에 넘김이 될 것이요 그는 그것을 불사르리라. 아멘. 신명기 11장 26절 28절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아멘. 자, 유다가 지금 이 유다 백성 시드기야가 행동하기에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생명과 사망의 선택은 아직도 시드기야와 유다의 선택에 달려 있다라는 거죠. 이들의 선택에 따라 그 결과가 달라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유다의 반응과 또 결정에 따라서 하나님의 반응도 열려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결국은 이 어떤 결정을 하게 되죠? 예레미야가 그렇게 재차 하나님의 명을 받아들여라, 순종해라라고 말씀했지만 시드기야는 항복하지 않습니다. 고관들의 말을 더 의식한 나머지 이제 대응하여 싸울 태세를 갖추게 됩니다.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이들은 비참하게 포로로 끌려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어떤 것을 우리 삶 가운데 적용했으면 좋을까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우리가 청종했으면 좋겠어요. 청종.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시드기야처럼 관심이 있어서 알기 원할 수도 있고 지식적으로 또 많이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내 경험과 내 생각과 내 선입견에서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서는 그렇게 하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순종할 때 그것이 바로 생명의 길이고 우리가 승리하는 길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기 때문에 이 땅은 사탄이 존재하는 곳이고 공중권세 잡은 어두움의 영들이 붙잡고 있는 곳이 우리가 발딛고 있는 세상입니다. 그런 곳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바람대로 우리가 원하는 대로 어떻게 다 일이 될 수가 있겠어요? 거슬러지는 것도 많고 마치 하나님 믿는데도 불구하고 일들이 내가 하나님을 좀 제대로 잘 섬기는 게 맞나 이런 괜한 오해가 될 만큼 어려운 일이 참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에도 말씀을 세밀하게 들여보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뜻이 무엇인가를 알 때 내 예상과 내 생각과 달라도 주님이 가라, 멈춰라, 항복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면 주님, 주님 뜻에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순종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드기야처럼 상황과 환경을 더 많이 고려하고 신경 쓰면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삶의 환경 또 문제, 기도 제목들 하나님께 아뢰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말씀 가운데 또 마음에 부딪혀오는 말씀들이 있다면 돌아보시고 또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루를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삼일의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우리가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